안 필요하세요?
오늘은
잘 따라와, 얘들아.
더위를 쫓아볼까요?
날씨가 흐리네.
처형을 집행하겠다.
출력 전개.
오늘은
해방.
시그마, 멋지게 도착!
빙수 완성!
연속 공격!
더위를 쫓아볼.
여러분의 인사고과는
어머, 당.
엄살 부리지. 고속 펀치!
덤벼, 얼마든지 상대해줄 테니까.
무더위는 반품이에요.
깊고 웅장한
눈물이 와요. 제가 빙수 쏠게요. 열 좀 식히고 갈게요. 더위를 쫓아볼까요?
튜닝이 잘 됐는지 볼까?
점화. 적을 분쇄한다.
깊고 웅장 두 번 다시 듣지 못할 연 안락하게.
이브의 놀이 상대가 되어주시겠어요?
더위를 쫓아볼까요?
제가 모를 줄 알았나요? 도망치려고요?
더블로 간다! 고속 펀치! 너무 힘센 주먹!
시작은 행진곡부터.
지금부터 내가 지휘한다.
허락하지 않습니다.
무더위는 반품이에요.
적을 분쇄한다.
끝이
원투!
진행.
바이오란 고속 펀치!
당신에게 제 일부를 나눠드릴게요.
이 파트가 클라이막스. 기쁨도 슬픔도
점화. 날 믿고 따라오도록.
충격하게
피격하기.
깊고 웅장한
이럴 땐 올인이!
지긋지긋한
끝내겠어!
당신이 제거합니다.
선율은 몸에
좋네요. 제가 모를 줄 알았나요? 당신이 제거.
찾았다! 알았다! 레이저가 주먹보다 세!
출력 전개. 적을 분쇄한다.
발견.
점화. 점화.
암살
바이오란.
성전을 지켜 환란을 발걸음
행운의 출력 전. 적을 분쇄한다.
위험하게 힘이 보인다.
자, 여러분.
놓치지 않습니다.
할 수 있어.
거기 있다고 안전하진 않아.
지금
비명 지르고 도망쳐봤자.
방심하지 말고 돌파한다.
충격 방지.
적을 분쇄. 출력 아들이 뛰었어.
보스,
적을 분쇄한다.
알라.
적을 분쇄.
시작은 행진곡부터.
Horizon engage.
배리어 생성.
마무리.
배리어 생성.
기생님께 약.
적을 분쇄한다. 무적 클리포트 인자 개방.
초전자 슈퍼 울트라 레이저 빔!
대기 모드 변경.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브의 놀이 상대가 되어주시겠어요?
출력 전개.
익히기 싫다면
모두 처단.
지난 다음에 또 놀아요.
배리어 생성. 마무리. 정비가
축구의 시야 목표 확인.
밀물이 와요.
모두가 지쳐 만났어. 놀라지 마세요. 지켜리다.
제 더위를 쫓아볼까요?
불어라 레긴 파프닐.
출력 상수.
이제부터 시작이야.
잠시 깊고 웅장하게.
더위를 쫓아볼까요? 슬러시 한 잔씩 들고 가세요.
잠깐 뛰어드려야겠네요.
지는 쪽은 죽는 거지. 바이오런스
오, 아슬아슬한데요. 실례합니다.
더위를 쫓아볼까요?
겨울을 날 준비는 끝났나요? 가소롭다. <laughs> 합주를 시작해볼까요?
그건 사양할게요.
시작은 행진곡부터.
빙수 완성! 해변이 위험해요.
오늘은 날 지는 쪽
알라카 성전을 선포합니다.
여름 특별 세일 중입니다.
대칭.
이럴 땐 올인이지. 나 먼저 간다.
자, 합주를 시작해요.
운송의 척도로 어둠을 밝혀라.
끝이야.
몰아쳐.
아마추어 합주를 시작.
지원합니다.
더블로 간다.
저희를 쫓아볼까요?
어설퍼도 이해해 주세요.
승진 후보로 추천드릴게요.
진정하세요. 그건 사양할게요.
당신들에게 봄은 오지 않아요.
좀 더 분발해볼 오늘은
더블로 간다.
브레이드우드 긴급 출동한다.
진정하세요.
안전요원님!
되돌리기 위해서라면 되겠어.
어림도 없지. 이럴 땐 올인이지.
오버드라이브 이걸로 끝내겠어.
오늘은 더블로 간다.
성전을 선포합니다.
먹어라.
출력 전개 배리어
모두 자신의 무지함을 되돌아보시.
괴물이 와요.
자, 자.
제가 쏠게요.
참여하시.
별 좀 식히고 갈게요.